대한민국은 트로트의 열풍입니다. 대학 축제가 각종 행사에서 섭외 일 순위인 트로트 누구일까요? 과연 내 가수는 몇 위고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미시 트롯의 선두주자, 매력적인 보이스와 풍부한 감성이 어우러지는 다채로운 선곡들로 관객들과 호흡하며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물한 분으로 역시나 행사 및 축제에서 뜨거운 섭외 전쟁이 예상되는 양지은 님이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골 때리는 그녀들을 통해서 인지도 쭉쭉 올리고 각종 축제와 행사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온 실력파 가수이며 깊이 있는 목소리와 호소력 짙은 감성으로 행사장을 찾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으로 유명한 홍자님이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얼굴을 알리며 다양한 공연 활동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혀왔으며 최근에는 미스터 트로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에게 귀호강을 선사 중인 나상도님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아이돌에서 트롯 아이돌로 변신한 트롯 왕자. 엄청난 팬층을 자랑하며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였고 대면 행사가 많아지면서 정말 많은 곳에서 섭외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분입니다. 미스터 트롯 티오피 칠으로 행사비 또한 삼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진 장민호님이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 트롯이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으로 운동선수에서 트롯이 좋아 트롯에 올인한 남자. 호소력 짙은 음색과 꺾기로 담백하면서도 자신만의 감성을 잘 표현하여 관객들에게 여운이 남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행사비는 약 이천만 원 정도라고 알려진 진해성님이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판소리를 가미한 어린 목소리지만 탁월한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전국 투어 콘서트를 비롯해 각종 행사의 섭외 일 순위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김다현 양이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더 트롯쇼에서 엠씨를 맡으며 주가를 올리는 분으로 각종 지역 축제에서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그리고 시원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달구는 분으로 행사비가 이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더 트롯쇼에서 풍악으로 삼 주 연속 일 위, 짠짠짠으로 이 주 연속 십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에 물이 오른 김희재님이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 성년의 날 행사에 초대하고 싶은 여자, 트로트는 누구? 라는 주제의 설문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화제가 된 분입니다. 행사장에서 노래를 하다가 꼽등이가 다리로 들어가 놀랐지만 팬들을 위해 참고 노래했다며 프로다운 면모를 선보인 홍지윤님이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소집 해제 이후 드림콘서트 트로트로 팬들을 직접 만난 것에 이어 플라시도 도밍고 내한 공연 무대에 올라 엄청난 화제가 되었으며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를 개최하여 클래식부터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무대를 통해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세대통합쇼를 선보인 분으로 지금도 엄청난 섭외 요청이 들어오고 있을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행사비가 약 사천만 원 정도일 것으로 알려진 김호중님이 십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불미스러운 일로 반성의 시간을 갖고 첫 단독 콘서트 동화에 이어 성탄 총동원 두 번째 동화 콘서트까지 매번 치열한 티켓 전쟁을 알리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였고 행사비는 약 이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져 십 대 트로트 가수 중엔 몸값이 제일 높을 것 같은 정동원 군이 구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에 대한민국의 신드롬을 일으키는 가수이자 행사비가 측정이 불가능한 분이죠. 콘서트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석 매진시키는 엄청난 티켓 파워를 자랑하는 가수로 몇 년 전만 해도 지역 행사에 출연하기 위해 안 가본 곳이 없을 정도라고 전하기도 한 분인데요. 현재 가장 강력한 팬덤을 자랑하는 가수 임영웅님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 가인이여라라는 유행어를 확산시킨 주인공. 신명나는 무대와 유쾌한 입담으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현장을 만들며 행사 섭외 일 순위로 꼽히고 있고 행사비 또한 삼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진 송가인님이 칠 위에 올랐습니다. 장윤정 사단의 핵심 멤버입니다. 미스터 트롯에 참가하여 시원하고 상큼한 보이스와 훤칠한 비주얼로 큰 사랑을 받으며 최종 이 위를 차지한 분입니다. 박지현님이 육 위에 올랐습니다. 유학파 실력자이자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성악가수로 팬텀싱어에 출연하여 우승하였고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모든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손태진님이 오 위에 올랐습니다. 장구의 신이자 대세 트로트 가수 무대에서 자신의 흥을 뽐낼 뿐 아니라 관객들의 흥을 오르게 하는 분위기에 이분이 축하 무대로 오는 공연은 진짜 난리 난다고 알려진 박서진님이 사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예능, 엠씨와 행사, 음반까지 대박이 났죠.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여 수많은 레퍼토리를 비롯해 다양한 콘셉트로 무대를 채워 팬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으며 성황리에 마무리한 경험이 있는 분으로 행사비 또한 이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진 행사의 왕자라는 별명이 정말 잘 어울리는 이찬원님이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음악을 포기하려고 했다가 이를 극복하고 미스터트롯에 재도전하여 우승하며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된 분입니다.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와 발라드, 댄스 등을 모두 소화하며 듣는 사람들을 감탄케 하였는데요. 미스터트롯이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자신의 끼를 한껏 발휘하고 있는 안성훈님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거의 모든 방송국에 나오는 분입니다. 재치있는 입담으로 분위기 띄우는데도 일가견이 있는데요. 리듬타기란 별명답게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무대와 관객을 쥐락펴락하고 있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 한량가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자연스레 떼창을 하게 되며 행사비 또한 삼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알려진 영탁님이 일 위에 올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